요즘 음악계에서 가장 화제인 이름을 꼽으라면 아마도 단 14세의 트로트 가수 김다현일 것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타고난 재능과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이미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는데, 최근 그녀에게 전해진 소식이 음악계 전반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국내 굴지의 명문대 성악과에서 오래도록 후학을 지도해온 것으로 유명한 S대 김 교수, 성악 전공, 가 김다현에게 전액 장학금을 지원해주겠다는 파격적 제안을 건넸다는 이야기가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파격은 음악계에서도 쉽사리 보기 힘든 사건으로 단순히 노래 잘하는 재능 있는 아이를 특별 대우한다 정도가 아닙니다. 김 교수는 김다현을 미래의 강사이자 협력자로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전해지는데, 이는 14살 소녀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기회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실제로 김 교수는 김다현만의 특별한 재능과 가능성을 일찍이 발견한 만큼 그녀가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싶다라는 뜻을 주변에 밝혔다는 후문입니다. 그야말로 국내 최고 수준의 음악교육기관에서 한 소녀 트로트 가수를 두고 장차 큰 무대를 넘어 학계까지 평정할 인물이라 내다본 셈이죠. 하지만 이런 소식에 놀란 건 김다현 본인만이 아니었습니다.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은 아무리 실력이 뛰어난 뮤지션이라 하더라도 성악과 최고 권위자로부터 이런 파격적 대우를 받는 경우는 흔치 않다라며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는 전통 가요의 영역에 가깝지만 요즘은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이 활발해지면서 클래식계에서도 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견 성악가나 성악교수가 직접 나서서 현역 트로트 가수에게 이런 교육 및 참여, 제안을 한 사례는 거의 전례가 없다고 하네요. 이로 인해 음악계 내부에서는 김다현이 그만큼 이례적인 천재성을 지닌 인물인가 라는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무대 경험이 풍부합니다. 지역 축제나 방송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관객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에 전혀 주눅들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죠. 특히 중장년층의 정서를 사로잡는 전통 트로트에서부터 젊은 세대가 즐기는 밝고 신나는 곡들까지 능숙하게 소화하는데, 이런 장르 파괴적 매력이 김다현의 최대 강점으로 꼽힙니다. 그래서 그녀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나이는 비록 14살이지만 이미 프로 무대에서 오래 활동한 것처럼 노련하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죠. 하지만 김 교수가 주목한 건 단순한 가창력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랫동안 성악을 연구하고 가르쳐온 그가 김다현은 천부적인 음악 감각과 무대 위 표현력이 남다르다고 느낀 건 그녀의 목소리와 퍼포먼스에서 정통 발성의 훈련 없이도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예술적 감각을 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아직 완전히 개발되지 않은 14세의 목소리라는 점에서 더욱 무한한 가능성을 기대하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물론 김다현에게는 앞으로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학교 공부와 병행해야 하는 건 기본이고 14살 소녀로서 성장 과정 전반에 걸쳐 다양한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이렇게 전국적 관심을 받으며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올랐다 보니 팬들의 응원과 대중의 관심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신을 향한 기대치가 높아질수록 김다현이 느끼는 부담감이나 심리적 압박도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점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본인 역시 이를 인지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녀는 얼마 전 한 인터뷰에서 아직은 노는 것도 좋고 친구들과 수다 떠는 시간이 재밌지만 무대에 오를 때마다 조금씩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드려야 한다는 걸 많이 느낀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또한 김 교수님의 제안에 대해 너무 감사하지만 한편으로는 과분한 기회 같아서 고민이 된다. 그래도 주어진다면 최선을 다해 성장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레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자신을 둘러싼 상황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이 오히려 놀라울 정도입니다. 게다가 김다현이 이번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따라 그 후폭풍은 개인적 차원을 넘어 음악계 전반에 크게 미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녀가 향후 성악교육 과정을 받게 된다면 기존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클래식 발성과 기법을 접목해 신, 트로트 스타일을 창조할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클래식 곱하기 쌓인 트로트라는 색다른 융합 장르가 탄생할 가능성도 열려있는 셈이죠. 음악계 입장에서는 이것이 엄청난 파급력을 지닌 이벤트가 될 테고 대중 역시 새로운 형태의 트로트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김다현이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이 기회가 마냥 행복한 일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젊은 예술가가 지나치게 부담을 짊어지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해치는 사례는 이미 여러 번 있어 왔으니까요. 학교 공부, 음악 연구, 무대 활동, 그리고 친구들과의 일상까지 모두 잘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그녀 본인은 물론 주변 사람들도 함께 고민해 봐야 합니다. 스타로 발돋움하는 길에는 늘 영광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도 현재 김다현은 꽤 긍정적인 태도로 이 기회를 맞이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조금씩 배우고 성장한다면 언젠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 벌써부터 성숙한 자세를 보이는 게 참 대견합니다.
일부 팬들은 부디 너무 지나치게 혹사당하지 말고 천천히 제대로 된 예술가로 커가길 바란다라며 걱정 섞인 응원을 보내고 있죠. 한편 S대 김 교수 측도 장학금이든 강사 기용이든 모두 가능성을 열어둔 제안일 뿐 강제성은 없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김다현이 스스로 원하고 충분히 준비가 되었을 때 함께하고 싶다는 것이 공식 입장이라는군요. 이는 14살짜리 아티스트가 심적으로 느낄 수 있는 압박을 줄여주고 자유로운 선택권을 보장해주겠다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 실제로 김 교수는 김다현이 어떤 길을 걷든 그 재능이 사장되지 않도록 돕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다. 강사 기용은 먼 미래의 이야기지만 그때가 오면 트로트와 클래식이 멋지게 조화를 이룰 순간이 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웃으며 전했다고 하죠. 음악 교육학계 또한 이번 사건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통 트로트가 젊은 층에서도 인기를 얻으면서 점점 그 폭이 넓어지고 있지만 김다현처럼 너무 어려서 학식이나 이론을 갖추기 전에 활동해도 괜찮은가라는 우려가 전혀 없는 건 아니니까요. 다만 천재성을 지닌 어린 예술가에게 제대로 된 후원을 한다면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길이 열릴 수도 있다는 점에서 희망적인 시선도 함께 존재합니다. 결국 김다현이 이 제안을 어떻게 수용하고 또 앞으로 어떤 무대를 만들어 나갈지가 모두의 관심사입니다. 혹자는 그녀가 성악교육까지 제대로 받으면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을 만큼 독특한 음색과 장르를 탄생시킬 거이라고 말하고, 또 다른 사람은 너무 일찍부터 성악이나 학문적 틀에 가두면 오히려 트로트 특유의 자유로움이 사라질 수도 있다라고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 어떤 결과가 펼쳐지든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김다현은 벌써 14세 나이에 대한민국 음악계의 거물급 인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언급될 정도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고 그에 걸맞은 기회까지 손에 쥐었다는 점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김다현은 어딘가에서 연습을 하거나 평범한 또래처럼 학교에서 친구들과 웃고 떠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며 각종 섭외 요청이 빗발치는 상황 속에서도 그녀가 본연의 순수함과 꿈을 잃지 않고 성장해 나갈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이미 많은 뮤지션과 교육자가 DI를 보고 있으면 음악계 미래가 한결 밝아진 것 같다고 입을 모으고 있으니까요. 결국 음악 천재 김다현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셈입니다. 성악과 트로트, 그리고 다양한 음악 장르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길로 나아갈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그 앞에 놓인 길이 이전 세대와는 전혀 다른 창의적이고 다채로운 무대라는 사실입니다.
김다현은 스스로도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다고 언급한 바 있어 만약 S대 김 교수의 지원을 받으며 클래식적인 기초를 다진다면 훗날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새 시대의 트로트를 만날 수도 있겠죠. 무엇보다 이번 일은 한국 음악교육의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클래식과 대중가요, 전공자와 비전공자의 경계가 뚜렷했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나이도, 장르도, 배경도 중요하지 않게 된 시대를 실감하게 해주는 사례이기 때문이죠. 김다현이 보여준 재능은 단순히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음악계 전반이 변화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김다현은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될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너무 많은 관심이 버거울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더 높은 곳을 향한 열망이 자신을 쉴 틈 없이 몰아세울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녀가 스스로를 잃지 않으면서 배움과 예술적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분명 성악과 트로트를 아우르는 21세기의 신개념 뮤지션이 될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을 기대하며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김다현이 어린 시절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쌓아 나가길, 그리고 마음속 노래가 끊임없이 흐르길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하는 것이겠죠. 이렇듯 이번에 전해진 성악교수의 전액 장학금 및 향후 강사 제안 뉴스는 김다현의 인생에서 그리고 한국 음악계 역사에서 꽤나 인상적인 한 페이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달콤한 제안을 받았지만 동시에 엄청난 책임감도 짊어지게 된 상태죠. 어디서든 최고를 향해 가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고된 훈련이 필수이지만 아직 14살이라는 나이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요소임도 분명합니다. 그래도 분명한 건 그녀가 가진 재능과 꿈, 그리고 이를 뒷받침해줄 여러 조력자들이 있으니 그 앞날이 결코 어둡지는 않을 것이라는 점이죠. 다음에는 김다현이 직접 어떤 선택을 내리고 또 무대 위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빛을 발할지 소식이 들려오겠죠? 벌써부터 전곡 음원 발매, 더 큰 무대 참여, 혹은 클래식 공연 협업 등 온갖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녀가 무슨 길을 가든 정작 중요한 건 건강한 성장과 행복일 겁니다. 빛나는 재능도 결국 행복하고 안정된 마음이 뒷받침되어야 오래도록 꽃피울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과정을 지켜보며 힘찬 응원을 보내는 일일 겁니다. 자, 이렇게 14세 트로트 가수 김다현의 놀라운 행보와 S대 김 교수의 파격 제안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가요계와 학계의 경계를 허무는 이 사건이 앞으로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그리고 김다현이 이 기회를 어떻게 살려 더 넓은 예술 세계로 뻗어나갈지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이제 시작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순간이지 않을까요? 김다현의 무대는 이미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신선함을 안겨주었고, 또 언젠가는 전혀 새로운 장르와 스타일을 탄생시킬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새로운 미래를 예고하는 이 작은 거인의 다음 스텝을 우리 모두 함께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합시다.